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클리오 킬커버 픽서 쿠션이에요. 보이시죠? 클리오 픽서 쿠션. 이게 여러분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리미티드 에디션이고요. 저는 지금 픽서 쿠션 02 란제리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딱 돼 있고, 이게 SPF 50, SPF 50 이렇게 딱 돼 있고, 이렇게 한번 코팅을 해줘서 고정력을 굉장히 높여주는 쿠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서 묻어남이 적다고 하는데 한번 언박싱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테이핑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뜯어가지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점선으로 딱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뜯으시면 딱 뜯어져요. 깔끔하게. 그래서 힘 안 줘도 될 수 있게 딱 깔끔하게 뜯어졌죠? 뜯어져서 보시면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열립니다. 짜라란 이렇게 열립니다. 안에 패키지 진짜 예쁘죠? 안에 패키지가 엄청 예뻐요. 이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너무 예쁜데? 완전 예쁜데요? 엄청 신경 많이 쓰신 게 티가 나죠? 이렇게 딱 돼 있으면 여기를 열면 요렇게 나옵니다. 안에 꽃 딱 돼 있어가지고 엄청 예쁘네요. 여기 이렇게 딱 돼 있고 보시면 이렇게 이제 쿠션이랑 여기 이제 리필 같이 해서 한 세트로 가게 되고, 이제 보시면 저는 2호 란제리라고 써있죠. 이렇게 여기가 앞에 이 케이스가 패브릭 처리가 딱 돼 있어가지고 엄청 예쁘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를 열어가지고 보시면 여기 이렇게 거울 있고 이어서 보겠습니다. 거울 깔끔하게 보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게 육각형이네. 이게 육각형이어서 이게 약간 벨벳 느낌이고요. 그 명품 브랜드 중에 거기 제가 쿠션을 써봤는데 거기 거랑 이 퍼프가 되게 동일해요. 엄청 흡사하거든요. 흡사하고, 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뜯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뜯었죠. 저만 그런가요? 자, 유플레 뚜껑 핥아먹듯이 여기 살짝 묻어있는 거 딱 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손등에 딱 바르니까 모공을 얘가 메워주네. 얘 모공을 되게 메워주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이 방에는. <laughs> 그래서 약간 덥거든요. 그리고 저 지금 보면 얼굴 지금 필터 없고요. 약간 얼굴 좀 불그스름하면서 화장 아침에 했고 지금이 한 오후 4시 정도 됐는데 화장 약간 뜬 상태인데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손등에 했을 때는 모공 끼임이 없다. 이게 픽싱이 딱 되네. 아, 그래서 픽서 쿠션인가 봐요. 보면 자, 이렇게 살짝 찍어서 한 요 정도 찍어가지고 여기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육각형이니까 여기 이제 뾰족한 걸로 여기 콧끼임 이런 데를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이마 반쪽만 딱 해보면 이게 이쪽은 지금 약간 얼룩덜룩하고 저도 지금 잡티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여기 지금 톤 조절된 거 보이시죠? 오, 좋은데? 이렇게 메워주면 되고, 만졌을 때 엄청 촉촉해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게 묻어남이 진짜 없네. 지금 보니까 이게 마스크 썼을 때 묻어나지 않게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거치셨대요. 정말 그럽니다. 이게 만졌을 때 손에 안 묻어나요. 여기는 지금 제가 이쪽은 픽싱 시킨다고 픽서도 뿌렸고 파우더 처리도 약간 얇게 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네. 오, 엄청 좋습니다. 이거 지금 톤 조절된 거 보이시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장한 상태에서 했을 때 끼임이나 뭉침이 전혀 없어요. 너무 좋은데? 냄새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또 냄새 조용해잖아요. 그래서 저는 겨울 쿨 톤이고요. 피부가 좀 하얗고 붉은 편이라서 잡티를 잘해주는 것도 중요한데 톤을 좀 정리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그 정리가 됩니다. 이쪽도 같이 한번 해가지고 톤을 맞춰볼게요. 살짝 찍어서 이거 많이 찍을 필요 없어요. 요만큼만 찍어도 이게 딱 얇게 펴발려지거든요. 코 끼임 없이 이렇게 문질러도 끼임이 없어요. 아, 그리고 퍼프가 굉장히 뱉어내는 게 머금고 있다가 탁 뱉어내면서 얼굴에 탁 밀착시키는 게 이게 되게 쫀쫀하게 딱 해주는 느낌이 나거든요. 오, 너무 좋은데? 지금 톤이 딱 맞아졌죠? 지금 완전 no filter입니다, 여러분. 만졌을 때 이렇게. 그래서 한번 휴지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지금 티슈 있거든요. 티슈 있어서 오, 거의 안 묻어나요. 안 묻어나죠? 그러면 오, 안 묻어나네. 그리고 굉장히 얇고 밀착력이 좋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은 요거를 이제 제가 내일 한번 요거를 하고 하루 종일 또 활동을 해봤을 때 어떻게 무너지는지, 또 여러분 예쁘게 무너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날씨가 너무 습하니까 이 습도를 어떻게 요 클리오 킬커버 픽서 쿠션이 버텨주는지 리뷰 한번 해볼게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